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썰레발로 마누라의 어원과 남편의 비참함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의미 있는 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말은 정말 어원적으로 재미있는 말이 참으로 많습니다. 같은 대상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호칭도 달리합니다. 본인의 처를 두고 와이프, 마누라, 여보, 집사람, 자기, 부인, 안사람, 내자, 애기엄마 등으로 부릅니다. 그런데요, 마누라를 사전적으로 보면 자기 부인의 예사 높임말이라고 하지요. 예화에 나오는 재미있는 마누라의 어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무뚝뚝한 경상도 총각이 예쁜 전라도 색시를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그들은 제주도로 여행을 갔지요. 하루 종일 결혼식과 하객맞이 등으로 지친 몸이지만 신랑은 첫날 밤에 거사를 치르고자 먼저 샤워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신부가 샤워를 하고 큰 타월을 두르고 나와서는 한참을 침대 옆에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다 못한 신랑이 고마 마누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사를 무사히 잘 치루었다고 합니다. 마누라, 이것이 마누라의 어원이 되었다는 웃지 못할 얘기입니다. 남자들은 결혼 후 시간이 갈수록 자기 부인을 많이 의식하고 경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에 따라 의식의 합리화와 반대급부 효과를 얻기 위해 마누라를 많은 대화나 유머 소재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국회의원과 마누라의 공통점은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 몇 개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여튼 말이 많다. 말로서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된다. 내가 선택했지만 후회하고 있다. 바꾸고 싶지만 절차가 복잡하고 바꿔봐야 별 수 없을 것 같아 참고 산다. 돈은 내가 벌어오는데 쓰기는 지가 다 쓰고 생색도 지가 다 낸다. 가까이 할 필요도 없지만 멀리 할 수도 없다. 한번 단단히 혼내주겠다고 벼르다가 막상 얼굴 대하면 참고 만다. 그 앞에 서면 작아진다. 아는 체도 하지 않다가 지가 필요하면 헤헤하고 아양을 떤다. <laughs> 참 국회의원과 마누라의 공통점, 말이 되는 얘기인 것 같습니까? 그리고 등산 애호가들은 산과 마누라의 차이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산은 언제나 나를 반겨주며 안아준다. 그러나 마누라는 안아주고 싶을 때만 안아준다. 산은 사계절 새 옷을 갈아입고 새로운 모습으로 기다린다. 그러나 마누라는 사계절 몸빼 입고 나를 기다린다. 산은 바람소리, 새소리, 물소리 등 자연의 노래가 있다. 그러나 마누라는 잔소리와 바가지가 전부다.
산은 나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그러나 마누라는 내가 만능 맥가이버가 되길 바란다. 산은 십 년이 흘러도 항상 제자리에 있다. 그러나 마누라는 오늘 어디로 튈지 모른다. 산은 꾸미지 않아도 사시사철 이쁘다. 그러나 마누라는 화장을 안 하면 무섭다. 산은 땀과 함께 건강을 지켜준다. 그러나 마누라와는 엄청난 노동이다. 산은 담배를 피우든 술을 마시든 전혀 간섭하지 않는다. 그러나 마누라는 그래, 네 맘대로 하다가 일찍 죽어라 라고 한다. 참 극단적인 비교입니다. 어쩌면 모두 의미 있는 얘기지만 비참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부부에게 있어서 남편과 아내는 서로에게 각자 기대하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런데 마지막에는 반전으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래도 내가 산과 안 살고 마누라와 사는 이유는 그래도 맛있는 밥을 해주기 때문이다 라고 마무리합니다. 그런데요, 요즘 대부분 마누라들이 밥 해주기를 싫어합니다. 밥 해주기 싫어하는 부인들 사이에서 떠도는 식습관에 따른 남편의 애칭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대부분 아시는 얘기겠지만은 남편들은 한 번쯤 되새겨 봐야 할 황당 유머입니다. 집에서도 한 끼도 안 먹는 남편을 사랑스런 영식씨라고 합니다. 집에서 한 끼만 먹는 남편을 귀여운 일식씨라고 합니다. 집에서 두 끼를 먹는 남편은 그냥 두식씨라고 합니다. 집에서 세 끼를 다 먹는 남편은 삼시세끼라고 합니다. 세 끼를 다 먹고 간식도 먹는 남편은 가나쉐끼라고 합니다. 세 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도 먹으면 종가나쉐끼라고 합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많이 듣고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세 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 먹고 마땡땡도 먹으면 씨발놈의 새끼라고 합니다. 세 끼 먹고 간식 먹고 야식 먹고 마땡땡 먹고 나무땡땡까지 먹으면 죽일 놈의 새끼라고 합니다. 참 인터넷에 떠도는 웃어 넘길 유머 내용입니다. 오십 플러스 인생에서 남편들을 밥으로 비교되는 우리의 서글픈 현주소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이 중요한 부분이 밥 먹고 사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남자들은 왜 마누라에게 밥 해주기를 기대할까요? 이제 너무 기대하지 맙시다. 어쩌면 점점 나이 들면서 이제 부부도 각자 도생하는 마인드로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새끼가 안 됩니다. 오늘 내용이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